크기가 양파만한 코끼리 마늘. 판매지역 충남 서산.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판매물품 코끼리 마늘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충남 서산 코끼리 마늘 주악꽃입니다. 판매자 서동열. 크기가 양파만 합니다. 흑마늘 용으론 맛 효능 최적입니다. 판매가격 Kg당 8,000원. 구매문의 010-8766-2640으로 연락주세요. 신바람 건강한 마트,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신바람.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가격, 연락처 등은 네이버 밴드를 이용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판매 밴드 https://band.us/@fooddirect.